민주당이 여태까지는 옛날 전두환 시대 뭐 이런 거 거치면서 운동권에서 태어난 것 같이 돼가지고 그 영광을 누리느라고 정신이 없었어. 그러다가 물갈이가 싹 됐잖아. 이재명을 통해서. 새롭게 태어난 셈이지. 근데 사람들은 오해를 해. 이재명 밖에 모른다라고 오해를 해. 저쪽은 특히 그걸 물고 늘어지잖아. 이재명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이재명밖에 이재명 수호하려고 방탄하려고 생긴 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근데 그건 모르는 소리야. 지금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재명은 내가 없어도 이 나라를 끌고 갈 제일 당으로 탄탄하게 지금 키우는 중이라고. 내가 없어도 니네들이 할 수 있어야 한다를 키우는 중이라고. 그거는 만에 하나. 그러다가 나라가 운이 다하지 않고 국군이 그래도 살아있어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그들이 내각을 채울 거라고. 그래서 열심히 키우는 중이지 그들이 그저 그냥 이재명 어떻게 방탄하려고 애쓰고 그러는 거 아니야. 거기 누구 하나도 이재명의 부하는 없어. 이재명이 오히려 그들한테 자꾸자꾸 거리를 준다 그럴까? 나라를 세울 거리를 주는 거지. 바로 잡을 수 있게 이재명을 통해서 그들은 일을 할 수 있는 바탕을 얻는 거야. 이재명이 없었으면 또 오합지졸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이재명 덕분에 그들도 큰다 같이. 그리고 이재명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 거기 들어와도 그렇게 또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로 자꾸자꾸 성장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야지 그냥 이재명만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아니라고. 이재명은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조직을 만들지 않아. 그건 지네들 수준대로 봐서 그래. 처음에 이재명이 됐을 때는 이재명이 처음에 당대표가 됐을 때는 택도 없는 곳에 된 거잖아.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적진으로 들어간 것처럼 그렇게 들어갔었다고. 근데 그 속에서 새롭게 완전히 개편을 한 거지. 그게 대단한 실력이야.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걸 행정력이라 그러는 거야. 그 사람은 그 조직을 볼 수 있는 거지. 어떤 사람이 어디에서 어떤 일을 맡으면 가장 적절하게 잘할 수 있는가를 보고 쓸 수 있는 사람이지. 내가 다 알아서 해야 돼가 아니잖아. 사람을 보고 능력을 발견했으면 역할을 주고 맡겨버리잖아. 그리고 조금 이상한 짓을 하고 자기한테 반대되는 일을 하고 이래도 밀어주잖아. 내가 당이 아니다. 민주당이 중요하지 대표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대표도 민주당을 위해서 있는 거야. 민주당은 나라를 위해서 있는 거야. 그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점차 점차 비명계가 다 사라지면서 자기네들이 어쩔 수 없게 그렇게 밀려나는 거지. 이재명이 그들을 어떻게 뭐 따라 시킨다든지 뭐 한다든지 이런 거 하나도 안 했거든. 오히려 기회를 줬지. 비명계라고 하는 게 아니라 친명은 아니다라는 소리야. 친명이라는 거는 대놓고 이재명이 어쩌고 저쩌고 이재명을 감싸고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지. 이재명 없고 뭘 한다는 게 아니지. 분명하게 자기 일들을 하고 있는 사람이지. 그러면 되는 거지. 비굴하게 싹싹 빌고 무슨 친한 척하고 이래야지 친명 아니거든. 이재명은 친명한다 그러면 딱 끊어버리잖아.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데 자기 형 가족 그렇게 잘랐잖아. 어설프게 친명한답시고 뱅뱅 돌아봐. 무서워서 이재명 눈도 못 쳐다보지. 각자 일을 잘 해라 이거야. 그러면 네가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 사람인지를 보면 그러면 거기에 쓰는 거야. 이재명은 나를 위해서 니네들이 일을 하라, 일을 하라는 거 아니야. 이재명이 중심이 돼서 어떤 일을 꾸려가는 데에는 리더 역할은 해주지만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다. 이재명의 방탄을 할 일이 생긴다 해도 방탄하는 거는 이재명이라는 한 지도자가 우리나라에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그 이재명을 구해라는 거는 해도 이재명이라는 사적인 나를 위해서 뭐를 하라 이건 아니야. 그걸 모르면 안 되지 사람들은. 사적인 이재명과 공적인 이재명은 다른 이야기야.